안녕하세요. 저는 준앤민 스튜디오의 준이고요. 여러분, 뜬금없지만 치아코인에 대해 아시나요? 치아코인은 비트코인의 일종인데 컴퓨팅 자원 대신 SSD랑 하드디스크의 저장 공간에 코드를 구성하고 해당 코드가 맞으면 코인을 취득하는 방식이라서 SSD랑 하드디스크 수명을 크게 갉아먹는 코인이 하나가 있는데요. 중고시장에 SSD와 하드디스크가 많이 쏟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말로 이들이 채굴에 동원된 것인지는 전혀 알 수 없지만 중고시장에서 사업자라고 표기된 분께 중고 SSD 하나를 구입해봤습니다. 오늘 저는 이 SSD의 샅샅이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그러면 바로 한번 까볼까요? 일단 제 배송받은 그대로 해당 제품을 가져왔는데요. 제가 중고로 구입한 SSD는 삼성의 850 EVO 제품인데 저도 제품의 상태나 수명을 선택이 가능했던 게 아니라서 전혀 모르는 상태로 받아왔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전에 테스트한 것도 없고 그냥 배송받은 그대로 상태예요. 일단 SSD는 삼성이 만든 SSD답게 그냥 깔끔하고 무난무난한 까만색의 회색으로 된 로고 하나 박힌, 일단 제품 배송은 뽁뽁이로 둘러싸인 상태 받았는데요. 다 구입 당시에 스크래치 관련해가지고 리뷰가 상당히 많았거든요. 근데 보면 실제로 겉면에 일부 스크래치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제가 구입한 삼성의 850 EVO는 전반적으로 양품인 것 같긴 한데 좀 스크래치가 역시 있어요. 여기 보면 중고에 25,000원짜리를 받아야 할 건 아니긴 한데, 일단 제품 개봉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PC에 연결해서 초기화를 해서 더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포맷할 때는 윈도우 익스플로러에 있는 포맷 드라이브를 사용할 거고요. 포맷 방식은 NTFS로 진행할 건데 NTFS 윈도우 전용 규격으로 설정해서 진행을 할게요. 가장 먼저 제가 진행해 볼 테스트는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를 이용해서 속도를 먼저 체크하도록 할게요. 아까 치아코인 얘기할 때 수명을 크게 갉아먹지만 SSD는 수명이 크게 감소하면 오히려 낸드의 읽기 쓰기 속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해당 환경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사용되었는지도 대충은 알 수 있고, 실제 카운트를 보면 되겠지만 수명도 어느 정도 남았는지 알 수 있거든요. 일단 테스트할 때는 SATA serial ATA 규격을 사용했고요. 읽기는 메가바이트 per second 나왔고 쓰기는 메가바이트 per second 나왔는데요. 이 SSD로 실제로 게임이나 윈도우의 구동이 목적이라면 4K와 8K를 주로 사용하는데, 이 SSD는 삼성이 명시한 숫자에 거의 근접했지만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긴 했지만 거의 보여줬어요. 이제 SSD에 대해서 일부 알았고 속도도 봤으니까 디스크 내부 카운트 정보를 볼 건데요. 일단 뭐 카운트 정보를 보는 거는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도 있고 오프라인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을 거긴 한데, 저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건 아니지만 CrystalDiskInfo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내부 디스크 정보를 불러왔어요. 이제 디스크의 정보를 보면은 만약 이 SSD가 채굴에 동원이 된 게 실제로 맞다면 분명히 오류가 발생할 것이고, 수명의 부분에서 깎여 있는 모습과 SSD의 전반적인 정보를 보여주는 건강 상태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 SSD에 대해 전반적인 건강 상태는 좋음이네요. 일단 온도도 나쁘지 않고 기능은 뭐 dev가 있네요. 정보는 여기까지 알아보면 뭐 필요한 건 다 봤죠? 그냥 중고 SSD고 맞고 뭐 내부 정보도 맞고 뭐 이런 거 확인했으나 아쉽게도 최고 제품은 아닌 것 같고, SSD에 대해서 다 알아봤으니까 이제 뭐 보증도 한번 봐야겠죠? 이 보증을 통해서 저희는 AS를 받을 수 있는데요. 혹시 모르잖아요. 중고 제품이니까. 제조사의 보증이 남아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삼성닷컴에서 제공하는 semas.co.kr에서 조회가 가능한데요. 뭐 여기 아래쪽에 링크 하나 넣어놓을게요. SSD 뒷면에 보면 SN이라고 serial number가 있거든요. 해당 번호를 입력을 해주면 이 SSD에 대해 정보 조사가 가능한데요. 일단 뭐 코드를 입력을 해보면 모델명은 MZ752120이라고 나오고요. serial이 정품에 붙어있는 그대로라는 가정하에 정품이 확 맞다고 나오고, 이제 2020년에 보증이 벌써 만료가 되었지만 유료 AS랑 무료 AS만 불가할 뿐이지 실제로 사용에는 큰 문제가 없으면 사용해도 되고요. 윈도우 10을 SSD에 설치해봤는데요. 윈도우 11을 설치해보려고 했지만 윈도우 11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정식 출시가 안 됐고 테스트 버전만 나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윈도우 11 출시 때와 결과값이 달라질 수 있어서 윈도우 10을 설치를 했고요. 네, 뭐 이제 부팅을 한번 시켜볼게요. 부팅 시간은 뭐 25초가 걸렸고, 이 정도면 가볍게 완전 2만원, 만원짜리 두 장으로 주고 사용하기엔 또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SSD를 완전 분해해서 낸드랑 컨트롤러를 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별나사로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파는 곳을 모르겠네요. 아는 분 있으시면 혹시 뭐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중고 SSD 같은 경우에는 구입이 권장되지는 않거든요. 요즘 SSD 가격이 많이 내려가서 하드디스크랑 SSD만 해도 3만원이나 2만원대에서 충분히 새 제품을 구할 수 있고 양품을 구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850 EVO나 삼성에서 만드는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가격대가 고가이기 때문에 중고에서 구하는 경우가 많은 것도 알고 있고 최근에 많이 물량이 쏟아진 것도 알고 있지만 가능하다면 새 제품으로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분명히 중고라고 해도 보증이 안 되면 데이터가 날아갔을 때 복구받을 방법도 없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봐요.